유진쌤의 타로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홀로스코프벨리 15번 벽난로입니다. 벽난로는 굴뚝과 연결되어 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난로는 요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난방용입니다. 벽난로에서 불을 쬐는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얼었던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온기가 벽난로의 상징입니다. 벽난로에서 불을 쬐고 있으면 편안함과 안정을 갖게 됩니다. 함께 대화를 하며 유대감과 연대의식을 다지게 됩니다. 벽난로에서 불을 쬐고 있으면 잠시 고민을 잊을 수 있습니다. 벽난로는 구성원 간의 소통이며 외부의 어려움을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벽난로는 집이나 주거공간, 가정과 가족의 결속을 나타냅니다. 때로 벽난로에 굴뚝이 막혀 집안에 연기가 가득 차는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또는 당신이 매우 어려운 활동을 하고 있다면 한 걸음 물러나 휴식을 취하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이 카드의 키워드는 집, 주거 등 장소와 관련 있고 모델하우스, 리조트하우스, 별장이나 가족 및 친인척과 관련된 의미가 됩니다.